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예강사 이은정입니다. 어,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지난번에 그 수업했던 것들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셨나요? 어, 오늘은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요렇게 별 모양의 리스 틀을 이용해서 요 안에다가 어, 안개꽃, preserved 안개라는 꽃들을 이용해서 예쁜 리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저희가 알고 있는 리스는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어, 동, 동그란 형태의 리스들만 많이 보았는데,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별 모양으로 된, 어, 이렇게 좀 특이하고 예쁜 리스를 이용해서 한번 좀 꽃을 꾸며볼까 합니다. 어, 재료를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일단은 오늘 이렇게 안개가 세 가지 색깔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파란색 안개, 그리고 또 노란색 안개, 그리고 초록색 안개. 제가 이렇게 아직 봄이 되진 않았지만 조금 봄스러운 느낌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을 조금 선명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어, 이 preserved 꽃은요, 여러분 저희가 물을 주는 꽃이 아니고요. 절화가 아니고, 어, 이렇게 물 주시지 않고 오랫동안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면 말랑말랑함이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물에 담가 주실 필요 없고 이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게끔 하셔서 그냥 보관을 하시면 이 상태대로 꽃을 굉장히 오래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어, 드라이 플라워라 그래서 그냥 말리는 거하고 꽃이 다르게 요거는 preserved flower라고 해서 말랑말랑함도 유지하면서 선명한 색깔을 보실 수 있는 꽃입니다. 그래서 물을 주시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 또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또 하나 보시면 제가 이렇게 지철사를 안에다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지철사를 아마 넣어놨을 텐데, 이 지철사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꽃들을, 안개꽃들을 좀 묶어보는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 리스, 아까 보여드렸던 이 리스 틀 안에다가 이렇게 좀 묶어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어떻게 하는지, 어, 이렇게 좀 작업하는 순서를 설명해 드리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거는요, 길이가 지금 제가 나눠드린 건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근데, 어, 우리가 오늘 만들어야 되는 길이는 제가 이제 조금 미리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는데 한 요 정도가 돼요. 그죠? 길이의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너무 긴 상태로 여기다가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길이가 지저분하게 나와서 모양을 흐트러뜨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길이를 한 요 정도 맞춰서 자를 거라서 이렇게 길이를 좀 짧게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요렇게 맞춰서 딱 짧게 자르시면 묶기에 손이 너무 아플 거예요. 그래서, 음, 요렇게 꽃이 있으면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넉넉하게 조금 긴 길이로 잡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긴 길이로 꽃들을 제가 나눠드린 거를 이런 식으로 자르시면 돼요. 어, 집에 있는 그냥 일반 가위를 사용하셔도 얘는 잘 잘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위를 잡고 이렇게 길이를 조금 길게, 아, 한 뼘보다는 조금 짧고요. 우리 엄지 손가락 말고 검지 손가락 길이 정도 된다고 봐야 되나요? 이 정도 되게끔 어, 파란색은 파란색대로, 그 다음에 노란색은 노란색대로, 초록색은 초록색대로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잘라놓고 나서 어, 길이를 지금 더 짧게 자르시지 말고 이렇게, 아, 이렇게 잘라놓은 거를 갖고 이렇게 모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아주셔가지고 자, 이렇게 딱 모이면 꽃이 모인 부분 밑에 이 부분을 저희 묶음점이라 그러거든요. 그 묶음점에다가 제가 나눠드렸던 지철사, 지철사를 어, 이렇게 반을 접으신 다음에요. 반 접힌 부분으로 지철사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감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둘이 만나게 하고는 한 번 더 묶어주는 거예요. 풀리지 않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형태로 묶이게 돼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가위로 길이가 너무 길지 않게끔 잘라주시면 네, 이렇게 작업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아마 어, 한 다섯, 여섯 개씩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묶어주시면 하나 정도가 완성이 되고요. 다섯 개나 여섯 개 정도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 제가 오늘 이렇게 작업할 때 보여드리는 꽃보다는 꽃의 양이 조금 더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한 여섯 개 정도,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나올 수 있게끔 파란 색깔을 다 자르신 다음에 다섯 개 정도로 할 수 있게끔 양을 나누시고 그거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묶어주시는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란색 어, 제가, 제가 미리 좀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섯, 여섯 개 정도 나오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똑같아요. 노란색도 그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신 다음에 요만큼 맞춰졌으면 음, 노란색은 조금 작네요. 제가 하나 더 자를게요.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정도 길이를 맞춰주신 다음에 여기 이제 바인딩 포인트 묶음점을 잡고 똑같이 반복이에요. 아까처럼 요렇게 요렇게 네. 네, 이렇게 또 묶어주시는 거예요. 하고 아까 어떻게 했었죠? 길이를 조금 맞춰서 짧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만들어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색깔이 무슨 색깔 남아있죠? 초록색 남아있죠? 초록색도 어, 이렇게 얼굴을 높이가, 얼굴의 높이가 비슷하게 만든 게 좋아요. 얼굴 높이를 비슷하게 맞춰주신 다음에 또 묶을게요. 이렇게 가운데 아까처럼 반 정도 접어서 그 접힌 부분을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정도 감아주시고, 그리고선 또 이렇게 한번 돌려주셔서 묶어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묶어주시고, 길이가 기니까 길이 부분을 또 좀 잘라주시면 이렇게 해서 각각 모양이 네, 작게 만든 것들 한 여섯 개 정도, 한 여섯 개 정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섯 개, 여섯 개, 또 여섯 개 정도가 이렇게 세 개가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요 리스 틀에다가 어 이제 이 감아줄 거예요. 근데 글루 작업을 하거나 글루건을 쓰거나 풀을 사용하시면 어 글루건은 접착력은 좋은데 이렇게 집에 글루건이 없으실 수도 있고 또 손을 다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글루건 사용하거나 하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철사를 이용해서 하시면 조금 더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풀은 풀을 붙이시면 안 되는 건 아닌데 풀이 붙는 동안 시간이 걸리고 조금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지철사를 이용해서 손에 운동도 좀 할 겸 지철사를 이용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을 살짝 정리를 해서 제가 여기 가까이 제 손 있는 부분들이 조금 보일 수 있게 조금 더 가까이 와서 이제 작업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리스 틀이 있습니다. 리스 틀을 보시고 양쪽으로 다 사용을 하실 수는 있는데 어딘가 모르게 좀 한쪽 부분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볼록 나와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는 이쪽 부분이 조금 더 올라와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이제 위로 하게 놓고 여기다가 이제 리스를, 리스 틀에다가 얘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하실 때는 한 가지 색깔씩을 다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색깔을 한 가지씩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러면 군데군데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제일 처음에 제가 파란색으로 한번, 색깔이 좀 선명하니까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여기 양쪽을 이렇게 벌리셔서, 어, 내가 묶고 싶은 자리에 이렇게 이런 기둥과 기둥 사이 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셔서 네, 이렇게 양쪽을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리스 틀을 돌려주시는 거예요. 리스 틀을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고 나서 손 다치지 않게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어, 집에 있는 가위 사용하셔도 이 지철사는 두껍지가 않아서 아마 잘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개 매달아 주시고요. 아, 똑같은 방법으로 한 곳에 다 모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약간 군데군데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 꽃들이 조금 더 조화롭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한 곳에서, 한 곳에다 같은 꽃들을 모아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꽃들을 원하시는 자리에 또 방향도 약간 다르게 해서 이렇게 꼭 넣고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 묶어주시는 작업을, 여러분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묶으시는 지점을 보고 묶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제가 지금 조금 길어서 이런 거는 좀 잘라낼게요. 자, 잘라내시고 이렇게 해서 네, 방향을 잡고요. 제가 지금 요게 파란 거 같은 경우에 여섯 개 정도가 작업이 됐거든요. 그래서 파란 거를 또 어디다 놓으면 좋을지 살짝 고민을 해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살짝 발휘하셔도 돼요. 저하고 똑같이 똑같은 위치에 꼭 하셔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나는 색깔을 한 곳에다 모으고 싶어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파란색은 파란색대로 모으고 초록색은 초록색대로 모을 거야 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어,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한쪽에 색깔이 모이게 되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꼭 저하고 똑같이 여기저기 나누셔야 되는 거는 아니고요. 보시고 내가 한 곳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면 한 곳에다가 이렇게 모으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기에 조금 화사하게 보일 수 있게 좀 섞는 거를 이렇게 예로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하고 똑같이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예, 원하시는 자리나 원하시는 위치, 또 뭐 자리, 또 아니면 그 안쪽으로 들어가든지 바깥쪽으로 나오든지 개의치 마시고 뭐 꾸며보시면 사실은 이렇게 제 거보다 더 예쁘게 완성이 아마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여섯 개, 여섯 개죠? 저는 여섯 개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섯 개 정도니까 마지막 한 개를 여기다 한번 붙여볼게요. 네, 붙여서 자, 파란색만 넣어놔도 조금 선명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한 켠에 두시면 되게 화사하게 예뻐요. 지금 아직 겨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밖에는 화사함이 없죠, 아직은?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다음에 무슨 색을 먼저 쓸까요? 노란색을 한번 써볼까요? 네, 선명한 파란색 옆으로 해서 노란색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어, 가운데도 하나 넣어볼게요. 가운데 쪽에도 철사를 이용해서 하나 이렇게 연결해서 사이사이 이렇게 묶일 수 있는 이게 사이사이에 이런 공간들이 있으니까 이런 공간들에 넣고 모양을 보시면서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자리에 묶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 같은 거를 한 다섯 개씩 반복을 하니까 제가 너무 천천히 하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서 따라가실 수 있도록 네, 속도를 그렇게 좀 조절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빠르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갈까요? 아, 요쯤에 하나 가볼까요? 요렇게 음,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얘를 돌려주면 좀 더 편하게 묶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이렇게 네, 꽃의 위치를 좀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해주시고 그 다음에 노란 거 가운데로 하나 더 들어가 볼게요. 노란 거가 가운데로 하나 더 들어가게 위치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음, 가운데 쪽에 보일 수 있도록 각도를 좀 잡고 돌려줄게요. 이게 위치나 아니면은 어디를 쳐다보고 있는지를 잡는 거에 따라서 모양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만들지만 작업이 다 되고 나면 아마 모양이 조금씩 다르지 않을까. 저희가 이제 직접 얼굴 맞대면서 수업할 때는 또 어떻게 어떻게 만드셨는지도 함께 나눌 수가 있긴 한, 한 장점이 있는데, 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뵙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예쁘게 만드셔서 다음 수업 때 저 만날 때 어떻게 만드셨다고 사진 찍어서 보여주세요. <laughs> 사진 찍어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음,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몇 개 안 되니까 오늘은 만드는 거를 그냥 순서에 맞춰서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는 시간이 별로 안 걸리고요. 아까처럼 이렇게 작게, 어, 좀 크기를 자르신 다음에 길이에 맞춰서 자르고 철사로 묶어주는 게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제가 아까 한 개씩만 보여드리고 그거는 미리 좀 만들어 놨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거를 조금 잘 해주시고 나면 이렇게 묶는 거는 금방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파란색하고 노란색 다 됐죠? 그러고 나면 저희 이제 무슨 색 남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초록색 남았거든요. 그러면 초록색도 이제 자리에 맞춰서 내가 놓고 싶은 자리를 내가 디자인하는 거예요. 이게 그림 그릴 수 있는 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똑같이 할 필요가 없고요. 내가 예쁘다 느껴지는 자리에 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거기 맞춰서 하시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예쁘게 저보다 더 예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다 한번 넣어볼까요? 이번에는 그 사이에 넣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예쁘게 위치를 한번 잡으면서 묶어보도록 할게요.
어, 자, 이렇게 해서 묶어드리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아, 뭐가 좀 되게 선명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늘 이거 동영상 찍고 있는데 밖에 비가 살짝 내리거든요. <laughs> 근데 안에서 이렇게 화사하게 작업을 하니까, 어, 날씨가 궂은 게 다 잊어버려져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해주시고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섯 개 정도에서 여섯 개 정도 나올 수 있게, 너무 많이 하시면서 너무 양이 작으면 그것도 조금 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풍성함을 유지시켜 주시면서 또 개수도 또 그렇다고 너무 풍성하게 뭐 두 개, 세 개만 있으면 예쁜 모양을 만들기 좀 힘드니까, 어, 모양을 조금 나올 수 있게 개수를 세보니까 한 다섯 개, 여섯 개, 어, 초록색 다섯 개나 여섯 개, 아니면 음, 다섯 개, 음, 다섯 개나 여섯 개, 그리고 또 파란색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노란색도 다섯 개 아니면 여섯 개 정도 하면 요 안에 공간을 요 정도 메워주시는 양으로 충분하거든요. 그러면서 좀 작지 않고 풍성하게 보실 수 있는 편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 마지막 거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거는 하나 어디 넣어볼까요? 여기 사이에 하나 집어넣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모양을 이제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거 이렇게 뒤에 놓고 묶었어요. 그다음에 묶는 거는 어렵지 않게 묶어주시고, 그 대신 손 다치지 않게, 손 다치시지 않게만 좀 조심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어디가 예쁜지 한번 볼까요? 네, 여기가 좀 예쁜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여러분, 어, 별 모양의 틀에다가 저희가 오늘 이렇게 안개꽃을, preserved 안개꽃을 넣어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떠세요? 좀 상콤함이 느껴지시나요? 한쪽에 이렇게 세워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부분 거셔가지고 뭐 벽에다 붙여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혹시 내가 이렇게 해놓고 밑에 뭔가 또 장식을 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뭐 장식을 조금 더 추가하셔도 예쁘게 얼마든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리스는 들어오는 현관 앞에 놔두면 어, 이렇게 좋은 복들이 돌아, 들어와서 나가지 않고 계속 돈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동그란 모양은 아니지만, 원래 리스는 동그란 모양이거든요. 동그란 모양은 아니지만 요 보시면 별 모양이지만 얘도 어, 동그란 리스만큼 안에 행운이 들어오면 빠져나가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이렇게 촘촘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들어오는 입구 쪽에 장식해 놓으셔도 되고, 신발장 있는데 그런 데는 식물이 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 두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요거 한번 만들어보는 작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각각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기초로 해서 어, 아이디어를 첨가하셔서 예쁘게 만들고, 저희 이제 다음 달에 오프라인 수업에서 얼굴 보고 어, 이렇게 함께 이렇게 수업을 진행할 때 저한테 꼭 어떻게 만드셨는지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말고 오프라인에서 꼭 얼굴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